이일 아침 조회하겠습니다. 상월에 인사는 좋은 아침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제가 어제 워킹 대기하는 거를 잠깐 몇 분한테만 얘기를 해드렸는데 전체적으로 좀 그 말씀을 드릴게요. 워킹 대기할 때 보면은 여러분들 그 인포 앞쪽에 이렇게 서서 뒷짐지고 이렇게 계시거나 다른 담당자들이랑 얘기를 하고 있거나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. 잘못된 겁니다. 잘못된 거. 뭐가 잘못됐냐? 우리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? 상담하는 사람이죠. 상담. 상담의 프로가 돼야 됩니다. 프로. 우리가 그 많이들 보는 직업 중에 뉴스 하시는 분들 있죠. 아나운서들, 앵커들. 그 사람들 보면 생방송으로 딱 진행하잖아요. 생방송 딱 끝나면 그 사람들 뭐예요? 이제 막 자기 자료 이렇게 챙기면서 같이 뉴스 진행한 남자 앵커랑 여자 앵커랑 뭐 인사하고 대화 나누고 이런 모습 잠깐 볼 수 있죠. 본 적 있으시죠? 그 사람들이 그 on air 방송, 그 방송 on air 불 딱 들어가기 직전에 뭘 할까요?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만약에 그 사람들이 on air 방송 들어가기 딱 직전에 앵커끼리 노가리 까고 어제 술 마신 얘기하고 놀다가 방송 딱 들어가면 어, 방송이다. 이렇게 할까요? 그렇게 하겠어요? 절대 안 할 겁니다. 절대. 그럼 뭐 하겠어요? 오늘 내가 전달할 내용들 정확히 숙지를 하고 언제 이 내용 전하고 언제 이 내용 전하고 언제 이 내용 전하고 이런 거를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계속 시뮬레이션을 돌릴 거란 말이에요. 왜? 생방이잖아요. 생방. 이거 지나가면 다시 올 수 있어요, 이게? 없죠. 우리도 똑같아요. 우리가 오늘 받는 워킹 손님, 지명 고객들, 내가 지금 하는 상담, 이거 지나고 나면 다시 받을 수 있습니까? 내가 요만한 거 하나를 놓쳐서 그것 때문에 계약이 안 나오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. 내가 그걸 인지를 못한 것도 많이 있고, 교육을 받고 조회를 들으면서 내가 아, 내 상담에서 어떤 부분이 잘못이 됐구나. 내가 이걸 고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상담 들어가기 직전에 그 on air불 들어오기 직전에 내가 뭘 해야 되겠냐고요. 언제 손님이 올지 모르니까 마음 편하게 노가리 까고 있는다? 마음 편하게 있다가 손님 받으면 어떻겠어요? 마음 편하게 실수하는 겁니다. 손님 받는 순간 당황하고 막상 상담 끝나고 보면 아, 나 요즘에 고객하고 친밀감 쌓는 거 연습하고 있었는데 막상 하니까 또 안 되네. 이런 소리나 하고 앉았고 그런 자세로 무슨 실력이 늘어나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런 자세로.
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걸 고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누구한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? 그런 자세로? 내가 지금 주어져서 워킹을 직대기 하고 있는데 그 상태에서도 마음이 다 풀어져 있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무슨 내가 지금 나의 잘못된 점을 고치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냐고요. 나한테 주어지는 수많은 기회들을 다 흘려버리고 있는데 그러면서 내가 지금 무슨 노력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냐고요. 앞뒤가 안 맞잖아요, 하나도. 그게 자세가 된 겁니까? 그게 마음가짐이 된 거예요? 그게 아는 사람이에요? 제가 회사에서 즐거우라고 했죠. 즐거우라고. 뭐 때문에 즐거워야 돼요? 노가리 까서 즐겁습니까? 여기서 담당자들끼리 얘기하고 노가리 까는 게 즐거워요? 그렇게 하고 돈 한 푼도 안 벌리면 그게 즐겁겠어요? 내가 돈이 벌리고 내 미래가 지금 현재 나보다 훨씬 더 내가 원하는 쪽으로 성장을 하고 있으니까 즐거워야 되는 거예요. 여기 와서 실컷 놀라고 즐겁, 즐거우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방향이 완전히 잘못됐잖아요. 완전히. 이런 걸 누가 얘기를 해줘야 아는 것 자체가 심각한 상태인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육을 매번 받고 내가 상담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얘기를 들었, 들었지만 그게 플레이로 안 나오는 거라고요. 그러면서 머리만 커가지고 뭐라 그래요? 아, 나도 다 알아요. 다 알고 있습니다. 그게 아는 거예요? 알면은 여기 팀장들이랑 똑같이 상담해야죠. 교육하고 있는 팀장들이랑. 알면 저랑 똑같이 상담해야죠. 근데 제가 간혹 손님 응대하거나 해지방하거나 이런 거 할 때 혹시라도 그런 거 옆에서 들으면 뭐라 그래요? 와, 본부장님 쩝니다. 팀장 클로징 들어가면 뭔 생각해요? 와, 우리 팀장이 진짜 잘한다. 그 사람들이랑 똑같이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, 여러분들이. 알면. 지금 아는 거예요? 하나도 모릅니다, 하나도. 모르, 모르는 게 죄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모르면 그걸 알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 생각도 안 하고 마음가짐 자체가 잘못돼 있으니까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워킹을 대기하고 있는데 내가 조금 있으면 내 손님이 오는데 내 손님이 오면 내가 지금 상담에서 계속 놓치고 있던 것들을 바로잡고 그 잘못된 것을 메꿔서 상담에 빠져나갈 구멍이 없게 만들어서 계약까지 연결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노력을 스스로 하나도 안 하고 있다고요. 마음이 다 풀어져서. 이미 그렇게 상담들을 잘합니까? 아직도 개판인데 제가 볼 땐? 그렇게 하면서 무슨 돈을 벌겠다는 거예요? 지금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엠케이에서 교육 받으시는 여러분들은 교육 받지 않고 엠케이라는 회사가 있는지 모르는 다른 분양 상담사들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달라야 돼요. 차원이. 그냥 뭐 계약 조금 더 쓰고 뭐 한 두 배 차이 나고 이런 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와 우리가 남들보다 훨씬 잘한다? 아, 뭘 잘해요 뭘. 그 팀장들이 클로징해서 만들어주는 건데 여러분들이 지금 엠케이디엔씨 팀장이 아니라 다른, 다른 분양상담 팀장이랑 붙으면은 지금만큼 계약 쓸 수 있어요? 그럼 그게 여러분들 실력입니까? 내가 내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공부하려면 그 전에 최소한 마음가짐이 똑바로 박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기본이 안 돼 있잖아요, 기본이. 그런 기본적인 거 제가 얘기 안 했어요? 그동안 숱하게 얘기했던 게 그런 거잖아요. 숱하게. 근데 그런 것도 안 지키면서 뭘 다 안다고 생각을 하고 있냐고. 여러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라고요, 지금. 그런 마음가짐 상태로 절대로 돈을 못 법니다. 아시겠어요? 뭘 합니까, 오늘부터? 내 자세가 잘못된 것, 내 마음가짐이 잘못된 것, 이거부터 바로 잡고 가셔야 돼요. 그게 안 돼 있으니까 아침마다 아무리 좋은 얘기를 듣고 아무리 야간에 늦게, 늦게까지 교육을, 좋은 교육을 받아도 내가 안 변하는 거예요. 교육 받는 시간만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교육에서 새로 알고 느낀 것들을 교육 받지 않고 나머지 일하는 모든 시간에 적용을 해야 되는 거라고요. 아침 조회 듣는 이 시간 동안에만 아 새로운 거 요만큼 있나? 맨날 똑같은 소리 이만큼 해. 아 저거 내가 다 아는 거. 그동안 못 들었던 거 요만한 거? 아 요거 몰랐던 건데 새로 알았네? 이게 아니라고요 지금. 아시겠어요? 여러분들한테 쓸데없는 소리라면 제가 앞에 이걸 왜 합니까? 안 되고 있으니까 하는 거랑 안 되고 있으니까. 안다고 착각을 하지 말고 내 마음가짐부터 똑바로 하시라고요. 그렇게 하면 돈 못 법니다.
알겠어요? 네! 금일 구호, 구호 어디에요?
제가 하겠습니다. 오늘 구호는 계약은 내 연습대로 하겠습니다. 구호 준비! 네! 계약은! 네! 화이팅!